신검단 중앙역풍경채어바니티 이 차는 이번 주 이월 이십이일부터 이십사일까지 삼 일간 사전점검이 진행됩니다. 현재 사전점검 시작 전인데도 가격이 저렴하고 입지 또한 좋아서 거래도 활발하고 문의 또한 늘고 있습니다. 지금 미리 움직이시면 좀 더 선호하는 라인에 좋은 가격으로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또한 사전점검 내 집보기도 가능하오니 궁금하신 모든 것 상담번호로 언제든지 연락주세요. 다음은 전세 시세 보겠습니다. 칠사 타입 이억 오천에서 삼억, 팔사 타입 이억 칠천에서 삼억 오천, 백십 타입 삼억에서 사억 오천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다음은 월세 시세입니다. 칠사 타입 삼천백이십부터 이억에 오십만 원, 팔사 타입은 삼천백삼십부터 일억에 백만 원, 백십 타입은 오천백이십부터 이억 오천에 오십만 원 정도로 거래 가능합니다. 신검단중앙역풍경채어바니티 이 차는 천칠백삼십사 세대의 대단지로 면적은 전용 칠사, 팔사, 백십 타입으로 선호도 좋은 평형대로 구성됩니다. 다양한 테마가든 및 풍부한 조경, 넓은 동간거리, 차별화된 커뮤니티로 주거 만족도를 극대화하였습니다. 또한 단지 내 커뮤니티에는 수영장, 유아풀, 피트니스, 지엑스룸, 골프 연습장, 사우나, 독서실, 도서관, 키즈카페, 멀티미디어룸 등 다채롭게 배치될 예정으로 북풍경 라이프를 누릴 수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검단 신도시 신축 최대 대단지 조성에 교통, 자연, 인프라, 학군 등 다양한 측면에서 뛰어난 입지와 함께 신도시 개발로 인한 미래 가치를 동시에 누릴 수 있습니다. 다음은 입지 포인트 보겠습니다. 먼저 교통편부터 보겠습니다. 이십오 년 유월 개통을 앞둔 신검단 중앙역이 도보로 이용 가능한 초역세권 단지입니다. 또한 서울 지하철 오 호선 연장, 지티엑스-D 노선 등 호재를 가득 안고 있고 원당 태리간 광역도로, 검단 경명로 간 도로를 모두 이용할 수 있습니다. 다음은 인프라 보겠습니다. 상업지구가 가깝고 역 주변으로 상권도 형성될 예정이며 외에도 대형 프라자 상가에 음식점, 카페, 학원, 병원 등 모두 들어올 예정으로 편리한 생활이 가능합니다. 또한 단지 바로 옆으로는 금정산 숲세권 입지로 쾌적하고 근린공원이 다수 있어 산책 나가기에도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교육환경 보겠습니다. 단지와 아주 가깝게 초중고가 모두 신축되어 개교할 예정으로 교육 프리미엄까지 모두 누릴 수 있는 으뜸 환경입니다. 신검단 중앙역풍경채어바니티 이 차 매물 접수 및 궁금하신 물건 있으시면 언제든지 전화주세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